아이가 감기에 걸린 줄 알고 병원을 찾은 A씨는 모세기관지염 진단을 받았습니다. 오늘은 모세기관지염의 증상과 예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모세기관지염이란 허파의 작은 공기 통로인 세기관지에 염증이 생기면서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모세기관지염이 이 세 미만의 아이에게서 자주 발생하는 질환인 이유는 어린 아기들은 모세기관지가 어른에 비해 짧고 매우 가늘고 얇으며 면역력이 약하기 때문에 기관지염에 자주 걸리게 됩니다. 모세기관지염의 증상으로는 콧물과 재채기 증상이 계속되면 삼십팔 점 오 도에서 삼십구 도까지 오르는 고열 증상이 나타나며 호흡이 빨라지고 불규칙해지며 호흡곤란을 일으킬 수 있으며 피부와 손톱 색깔이 푸른색으로 변하는 청색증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모세기관지염의 예방법으로는 외출 시 마스크를 착용해주고 손과 발을 씻어주어 청결을 유지하며 주기적인 환기를 통해 쾌적한 환경을 만들고 기관지가 촉촉한 상태를 유지하도록 충분한 수분을 섭취해 예방합니다. 감기 증세와 비슷해 헷갈리기 쉬운 모세기관지염. 감기 증상이나 호흡기 증상이 나타난다면 진료를 받아보는 것을 권장드립니다.